5년지기 여사친 생일 파티 해주러 갑니다. 케이크 포장을 뭘 못해. 케이크 포장했지. 근데 이거 아기들 갖고 놀으라고 만든 거 맞아? 야, 근데 왜 이렇게 나쁘지 않고 잘 나온다. 아, 나 진짜 진심 어떤 촬영 세트장 있는 것 같아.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분명히 한번 써볼게요. 안 줬어. 오늘은 지금 제가 그 중학교 때부터 친구였던 벌써 5년지기죠. 5년지기 여사친 생일 파티 해주러 갑니다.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여러분, 친구 케이크 픽업하러 왔습니다. 친구한테 케이크 픽업 못했다라고 하려고요. 아르도르라는 케이크고요. 여기는 당일 케이크가 되길래 한번 와봤어요. 옆쪽 초록문이라고 하셔가지고 들어가서 네, 한번 픽업을 해보겠습니다. 잘 픽업 해보죠.
안녕하세요. 요기요로 주문 있으실까요?
아, 네네네.
아, 여기?
이게 저도 친구 생일이 오늘인데 찾아보다가
네. 네네. 네네.
네, 그리고 아, 근데 그거 배달만 된다, 요기요에서는 배달만 된다 해서
하셨죠, 그거 포장. 어, 진짜요? 포장도 같이 하는데 제가 그럼 다시 문의 드려볼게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laughs> 자꾸 보고 되게 이뻐가지고 <laughs> 네, 친구한테 한번 말해보려고요.
<laughs> 아, 드셔보시면 맛도 있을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진짜 친절하신데요? 우와. 아, 여기는 종종 이용할 것 같아요. 케이크도 나쁘지도 않고 해가지고. 아, 배민 있는 거 알았으면 배민 쿠폰으로 했을 텐데 여기요밖에 못 봐가지고 괜찮아요. 아르도르 케이크 포장을 했고요. 당일 케이크 이렇게 주문 제작이 솔직히 쉽지는 않잖아요. 근데 디자인 하나를 정해놓고 문구를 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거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친구한테 케이크 포장을 못했다고 했어요. 깜짝으로 해볼게요. 케이크 포장을 뭘 못해. 케이크 포장했지.
아, 행복해. 아, 행복해.
농담이었지. 유튜브 찍으려고 하면 거짓말 좀 쳐봤어.
어디 가려고?
인생 네컷 먼저 찍을래? 생일이니까. 야, 사장님 공간스테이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게?
잠깐만. 님 들어와봐. 저게 네 생일상 세팅이다, 야.
맞아. 너무 하지마. 이거 신발 벗어야 되지.
여러분, 이 파티룸 괜찮죠? 일단은 친구가 오늘 좀 왕관을 써야 돼요. 지금 이게 있는데요. 근데 이거 아기들 갖고 놀으라고 만든 거 맞아?
맞아. 놀랍게도
이거 리얼 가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안 신어도 될 듯.
응, 맨발로 나오는데.
맨발로 다녀.
어, 미친.
그 중학교 때부터 친한 6년지기 여사친이에요. 그 인사 좀 해주실래요? 화장하시면서.
안녕하세요.
아, 예. 또라이 말고요.
다
아, 예.
잘 나오고 있어.
뭐냐?
<laughs> 역시 화장 진하게 해야 돼.
야, 이거 봐. 네, 지금부터 나레이션으로 하겠습니다. 왜냐면 갑자기 소리가 다 날아갔어요. 지금 보이시는 여기 시네마룸이 리뷰 이벤트로 무료로 받은 거예요. 근데 여기는 원래 저기를 추가를 하려면 가격을 5,000원 정도를 더 내야 됩니다. 네, 근데 5,000원 저 퀄리티 너무 좋죠. 그리고 이렇게 기본적인 컵, 접시는 다 있어요. 너무 좋았어요. 진짜 여기 공간대요 짱! 이렇게 영상 소리가 다 날라가서 제가 이렇게 나레이션까지 하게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원래 오늘 영상 업로드 날인데 아이고. 여기 이렇게 거울이 정말 여러 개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찍어봤고요.
네. 요거 이렇게 흔들의자에 앉았습니다. 정말 인터뷰하는 것 같지 않아요? 세트장 같기도 하고요. 여기서 오늘 영상 중에 저는 이 부분이 제일로 마음에 들어요. 진짜 세트장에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이제 슬슬 사진을 찍으러 가기 전에 네, 이 공간 대여가 제가 사는 동네에도 생겼으면 좋겠다고 친구하고 이야기도 했었어요. 사진 찍으러 갑시다. 10,000원을 추가하면 이렇게 세팅을 해줘요. 갖고 세팅이 됐다라고도 알려주시기도 하시고요. 그래서 한번 네, 사진 기사가 돼볼게요. 네, 이렇게 보여주고 진짜 열심히 셔터 누르고 저기 그 사진관에 가면 불빛 나오는 거 있죠. 저것도 켜가지고 다 밝게 나오게 세팅도 해주고 그랬습니다. 근데 세 번이 32개 <gasps> 많이도 찍었네요. 네, 제가 여기서 무슨 말을 했냐면 보정은 안 해주니까 보정하셔야 돼요 라고 했어요. 왜냐면 친구가 사진 기사 같다고 했거든요. 사진을 9번째 찍었고, 네, 이렇게 친구가 또 저를 찍어줬습니다. 여기 진짜 막 찍어도 잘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어두운 분위기길래 핸드폰 플래시를 터트려서 저렇게 사진도 찍었고, 사진 찍다가 이렇게 음식이 왔어요. 주문한 음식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찍으니까 열어달라고 했는데 끝까지 열어주질 않아요. 아, 진짜 안 통해, 안 통해. 친구가 피자가 조그만하다고. <laughs> 아무튼 친구한테 인스타 스토리 태그를 부탁을 하고요. 한번 먹어봅시다. 여러분들은 친구 생일날 어떤 걸 해주셨나요? 댓글에다 같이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슬로우 건 줄 알았어요. 너무 천천히 떠가길래. 편집 다시 할 뻔. 저 물도 냉장고에 있어서 먹었어요. 나레이션 하게 된 김에 말씀드리자면은 여기는 이렇게 먹고 나서 먹은 접시나 그런 건 식탁 위에 올려놓으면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쓰레기 같은 경우는 파란 색깔 봉투가 제공되는데 거기다가 담아서 입구 쪽에다 놓으면 알아서 치우신다고 하셨어요. 정말 너무 좋았어요. 네, 전 설거지 해야 되는 줄 알았거든요. 물론 하라고 하면 했겠지만. 그리고 친구한테 피클 말했더니 뜯으면서 국물을 쏟았더라고요. 가뜩이나 옷도 잘 입고 왔는데 아이고, 아주 그냥 피클 냄새 덕분에 더 기억에 잘 남겠다 야.
파스타는 한 입 먹고 친구가 맵다고 저한테 다 먹으라고 저렇게 넘겨줬고요. 참, 네. 요이! <laughs> 케이크를 꺼내볼까요? 진짜 디자인 너무 이뻤어요. 친구 이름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모자이크 처리는 했는데, 네, 정말 이뻤습니다. 저 HBD 초가 아마 제공을 해주셨었을 거예요. 네, 거기 케이크 업체에서. 이렇게 마지막에 나갈 때 방명록 같이 메모를 남기는 게 있길래 저도 한번 메모를 남겨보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고 진짜 또 오고 싶다 약간 그런 내용들을 담아가지고 적고, 그리고 어떤 사진을 붙일지 고민을 하다가 네, 저 사진을 선택했어요. 약간 저 그림자가 십자가 모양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저기에 붙여놓고 사진을 원래 자리에다 놨습니다. 그러고 아마 이 다음에 카페를 가게 될 거예요. 네. 메리무드라는 대학로에 있는 카페에 왔습니다. 네, 이렇게 시켰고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안녕.